안녕하세요. 마라톤은 여행처럼 장캡틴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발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예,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신발은 아디다스 아디제로 에보 SL. 네, 얼마 전에 출시된 신발이죠. 어, 요거 구매해 가지고 제가 십삼 킬로미터 한번 뛰어보고, 그리고 이십오 킬로미터 한번 뛰어본, 네, 중거리, 그 다음에 조금 장거리, 네, 요 소감에 대해서 아디오스 프로 쓰리와 그 다음에 보스턴 십이와의 아, 비교를 살짝 해드리려고 합니다. 신발 한번 보시죠. 아, 근데 이거 검정색 좀 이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게 조금 사실 검정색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이쁘기는 조금 쉽지 않은데 한번 이쁘길래 사봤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게 이게 아디오스 프로 쓰리고요. 얘가 이제 보스턴 십인데, 어, 뭐 디자인은 조금 요번에 요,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게 좀 차별화 됐죠. 네, 그래서 한번 이뻐서 사봤고, 어, 지금 보시면 이 가장 큰 차이점은 요 힐 컵, 요 발목 부분이 좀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여기 지금 보스턴 십이 보면 여기가 굉장히 얇고, 요 패딩 요거 하나, 여기 뒤꿈치 쪽에는 텅 비었고, 요 간격이 넓어요, 여기가. 근데 아디오스 프로 쓰리는 당연히 이제 얇죠. 이거는 뭐 대회용 신발이니까 당연히 얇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 요 패딩이 요 간격이 좀 좁아요. 그래서 어, 이 신발은 아, 좀 많이 불편합니다. 많이 불편해요. 요거를 다른 신발을 많이 신어보신 분들이라면 이 신발이 불편하다는 거는 어, 누구나 다 알 수 있고, 예. 근데 요번에 얘는 아, 이 부분은 굉장히 보강이 잘 돼서 나와서 엄청 편합니다. 그리고 사실 끈 부분도 예, 좀 굉장히 좀 잘 나왔어요. 얘 이거, 아, 이거 끈 묶기도 힘들고 조이기도 힘들고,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좀 아프죠. 예, 그거 말고 얘는 뭐 이거 말고는 거의 최고의 신발이고, 네, 외관은 이렇고요. 예, 그리고 요 아까 요, 여기가 보강돼서 굉장히 편하다는, 예, 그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 midsole은 사실 뭐 큰 차이가 없어요. 얘는 삼십팔 점 오 밀리미터, 얘는 삼십팔 밀리미터, 뭐 얘는 삼십구 밀리미터인가 삼십구 점 오 밀리미터인가, 예, 삼십구 밀리미터죠. 여기 보이시나요? 예, 그래서 사실 일 밀리미터 정도 두께의 차이가 있고, 소재가 좀 다른데, 어, 얘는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 그 다음에 얘도 예, 얘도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 같은 소재고, 얘는 이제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가 보면은 요만큼 들어가 있고, 요 나머지는 예, 어, 이게 이름이 어떻게 되더라? 예, 라이트 스트라이크 이 점 영이죠. 이 점 영이랑 프로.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얘는 피이비에이 소재고, 어, 여기는 이브이에이 소재고, 얘는 전부 다 피이비에이, 페바라 그러죠 요즘에. 예, 페바 소재고, 얘도 예, 페바 소재입니다. 뭐 사실 뭐 이브이에이냐 페바냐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이 고분자 물질들은 어떤 세팅을 하냐에 따라서 첨가제들을 어, 물성이 굉장히 다양하게 예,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 물성은 뭐 페바 소재가 또 좀 더 우위에 있는 걸로 알고는 있어요. 예, 어찌됐든 요 쿠션감이 예, 라이, 이번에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로 예, 저거랑 같은 이름을 달고 나와 있는데, 어, 실제적으로 느낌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 예, 쿠션감에 대해서 한번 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 이번 에보 에스엘의 쿠션감이 좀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갖고 있는 신발과 살짝 비교를 해드리면 얘가 제일 푹신해요. 그 다음 얘고, 예, 그 다음 얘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예, 그런 느낌입니다. 어, 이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의 특유의 아디다스의 그 쿠션감은 살아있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뭐 큰 차이가 뭐냐 라고 했을 때, 자, 보여드릴게요. 손으로 이렇게 살짝 눌러보면 얘는 들어갑니다. 예, 손으로 이렇게 살짝 눌러보면 얘는 이렇게 훅 들어가요. 에보 에스엘은 좀 손으로, 손의 힘으로만으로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예, 쿠션감이다. 근데 얘는 이렇게 누르잖아요? 더 세게 하는데도 안 들어갑니다. <laughs> 아, 제가 힘주느라고 지금 발음이 제대로 안 나왔는데, 얘는 이렇게 더 세게 눌러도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어, 얘는 조금 속도가 빨라야 약간 폭신, 살짝 쿠션감을 느낄 수가 있고, 얘는 처음부터 바로 쿠션감을 느낄 수 있어요. 얘는 단단하죠. 얘도. 얘는 더 단단해요. 예, 눌리지도 않고요. 이쪽엔 또 특히나 이브이에이가 들어가 있는데 이브이에이도 좀 단단하게 세팅을 해놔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손으로 눌러도 잘, 잘 들어가지 않는 쿠션입니다. 이게 뭐 장거리로 나왔다는데, 이거 궁금하신, 보스턴 십이 궁금하신 분 있으면 제가 이거만 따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신발 별로예요. 저거 산지 제가 육 개월 됐는데 백 킬로미터밖에 안 있었습니다. 손이 안 가요 저게. 예, 발도 너무 아프고 최악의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요는 쿠션감이 이렇게 굉장히 조금, 예, 많이 있는 편이에요. 자, 그래서 이 쿠션이 요 정도로 차이 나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주행감이 좀 많이 차이 납니다. 그리고 생긴 것도 조금 차이가 있고요. 지금 요, 요 각도에서, 자, 요 각도에서 한번 보시면 얘는 여기가 두꺼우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 살짝 드는 모양이고, 얘는 약간 그냥 평평합니다. 예. 얘도 좀 평평하죠? 예. 얘도 좀 평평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아디오스 프로 쓰리는 toe off 할 때 어, 엄지발가락 쪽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힘을 잘 받습니다. 예, 그래서 스피드를 뒤꿈치부터 딱 착지해서 어, 마지막에 끝에 딱 찰 때, 예, 그 딱 찰 때 엄지발가락으로 toe off를 딱 해주면 힘이 잘 받아주고 스피드가 좀 잘 나거든요. 그건 이제 뭐 저랑 맞는 주행감이니까 여러분들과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얘는, 예, 쿠션이 아까 손으로 눌렀듯이 이게 푹푹 들어가잖아요. 예, 그래서 거기를, 어, toe off를 그쪽으로 할 수밖에 없는 쿠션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안쪽으로, 어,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내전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바깥쪽 쿠션은 그렇게까지 약하진 않아요. 보시면 이 부분 쿠션은 보세요. 눌렀을 때 바깥쪽은 아까 거기보다 눌리는 게 좀 다르죠. 자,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눌리고 신발 세게 누른 거예요. 여기는 살짝만 눌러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보이시나요? 차이가 확연히 느껴지시나요? 이거 살짝만 눌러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는 세게 눌러도 요만큼밖에 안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어, 주행할 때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요쪽으로 toe off가 강제되는 신발이다. 그래서 요 신발은 발목이 약하시거나 혹은 내전이 있으신 분들은 신으면 발이 아플 수 있다. 발목이. 예, 그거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예. 아, 예. 이거 착화감 비교를 살짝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굉장히 보강이 돼 있어서, 어, 굉장히 좀 뛸 때 편하고, 그리고 발볼이 좀 넓게 나왔어요. 제가 좀 발볼이 넓은 편인데, 어, 이거는 투 이로 봐야 됩니다. 아, 뭐 그냥 레귤러 핏으로 표시가 돼 있지만 이건 투 이로 봐야 돼요. 얘는 넓어 보이지만 실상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얘 대비해서도. 얘가 동일한 사이즈면 얘가 조금 더 좁아요. 어, 얘도 얘랑 얘는 좀 발볼이 비슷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요번에 좀 굉장히 넓게 나왔고, 그래서 사이즈를 조금 정 사이즈 제대로 가셔야 됩니다. 자기 발 실측 길이 대비 플러스 십 밀리미터 이내로 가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좀 굉장히 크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고, 예, 바닥은 뭐 여기 콘티넨탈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저는 이 콘티넨탈 굉장히 조금 내리막 오르막 뛸 때, 어, 굉장히 좀 마찰력이 좋아서 어, 만족스럽습니다. 얘도 여기가 콘티넨탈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참고로 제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신었고요. 얘는, 얘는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신었습니다. 얘도, 얘도 콘티넨탈이죠. 이거 저는 뭐 이 신발이 굉장히 좋아하니까. 그래서 발볼이 좀 넓고, 어, 이 소재가 폴리에스터 구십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였나요? 예, 엔지니어드 메쉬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조금, 어, 발에 싹 감기는 맛이 좀 괜찮습니다. 얘는 조금, 어, 인조가죽이 조금 살짝 이렇게 덧대져 있는 모습이죠. 예. 그래서 이것도 이게 발 감싸주는 느낌이 굉장히 안 좋아요. 예. 저는 얘, 얘가 제가 갖고 있는 신발 중에 얘가 제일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통기성은 뭐 프로쓰리가 좋죠. 예, 프로쓰리만큼 얘도, 예, 통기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음, 통기성도 나쁘지 않아서 겨울에 당연히 이 날씨에 신으면 바람이 솔솔 들어오니까 이 발이 좀 차갑죠. 네, 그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예, 체크하고 나왔습니다. 한번 신발 보여드릴까요? 이쁘죠? 예, 이게 상당히 뭔가 디자인상으로는 진짜 아디다스 신발의 역대급이라는 느낌을 저는 좀 받습니다. 뭐 디자인이야 뭐 다 호불호가 있고 개인차가 있으니까, 예, 그건 그렇다 치고, 아, 일단 한번 뛰어보면서 또 후기를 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까 뭐 살짝 말씀드린 대로 뒤꿈치 그리고 앞꿈치의 엄지발가락 쪽, 그 다음에 새끼발가락 쪽, 여기에 쿠션의 이 경도, 예, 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경도의 차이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어쩔 수 없이 엄지발가락 쪽으로 toe off가 되어야 하고 그걸 강제하는 느낌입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발목이 꺾이는 듯한, 예, 그렇지 않으면 발목이 꺾이는 듯한 내전의 느낌을 살짝 받아요. 어, 약간 중지나, 예, 약지 방향으로의 힘을 주시는 분들은, 네, 그렇게 조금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어, 저는 엄지발가락으로 마지막에 차주는데, 아, 그래도 사실 발목이 살짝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밀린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쿠션이 확실히 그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 폼이기 때문에 어, 장거리를 뛰었을 때 발바닥이 쿠션이 좀 죽어서 아프다던가 뭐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부분에 있어서 아, 장거리에도 어, 신을 수 있다. 발목이 튼튼하신 분들이라면 혹은 주법이 이 신발과 맞는 분들은 아주 어, 엄청 만족하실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조금 반반입니다. 어, 좋긴 한데 살짝 부담스러워요. 예. 오른쪽 발목이 제가 아예 내전이 없다고 좀 말하기가 어려운데 오른쪽 발목에 살짝 로드가 걸립니다. 부하가 걸려요. 그래서 이 신발을 장거리 때 얼마나 신을지는 한두 번 정도만 더 뛰어보고 예, 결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십삼 킬로미터까지는 뭐 전혀 문제 없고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했을 때 살짝 부담스러웠습니다. 예, 그 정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에보에스엘의 주행 안정감은 발목이 아까 보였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어, 발목 쪽이 굉장히 좀 두툼하고 어, 보강이 잘 돼 있어서 발목 안정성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볼도 넓고 좀 넓게 나왔고, 그리고 뭐 뒤꿈치 쪽에 엄청 뭐 샤프하게 나온 게 아니라서 안정성은 이 정도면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속도를 냈을 때도 카본 플레이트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밀어주는 반발력, 튕겨주는 힘이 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슈퍼 트레이너, 이거 슈퍼 트레이너 화로도 좋겠거니 했는데, 아, toe-off 강제, 예, 그것 때문에 아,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예. 아, 제가 기대했던 에보에스엘의 이 주행감과 쿠션감은 아디오스 프로 쓰리와 유사한 형태를 띠고 거기서의 약간의 변화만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아디오스 프로 쓰리와 앞쪽의 구조가 정반대로 돼 있어서 주행감이 너무 달라서 사실 기대에는 아, 못 미치고 아쉽습니다. 예, 아쉬워요. 아, 아 이거는 뭐 우리 같은 보통 러너들을 위한 신발이 아닙니다. 아, 누구를 위한 신발일지는 사실 제가 그 정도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 이 신발은 보통 러너를 위한 신발로 나왔진 않았다. 아, 에보 모델을 보급형으로 만들었는데 왜 보통 러너를 생각하지 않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쉽습니다. 예. 그리고 어, 제 몸무게가 지금 조금 더 어, 감량이 돼서 한 팔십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 쿠션이 어, 팔십 킬로그램 넘는 사람에게 아, 좀 약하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신발이 왜 약하냐면, 아, 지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터졌어요. 그리고 요 뒤에 보이시나요? 예, 여기도 좀 눌리면서 이렇게, 예, 뭐가 닿아서 이렇게 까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지금 여기가 이렇게 눌리면서, 예, 닿아서 까진 것 같습니다. 제가 몸무게가 좀 많이 나와서 그런 건지, 예, 좀 많이 눌리는 것 같아요. 보니까 김 작가는 괜찮던데, 예, 저는 좀 많이 눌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좀 많이 파인 부분 있잖아요. 왼쪽에 이 부분은 검정색 매직으로 제가 한번 칠해가지고, 예, 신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아, 뭐, 티 안 나면 되죠, 뭐. 예. 어, 아디다스 EVO SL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라톤은 여행처럼, 예, 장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